안녕하세요. 겜돌이의 펜타일기 펜타로그입니다. 오늘의 펜타로그는 달시 정글입니다. 달시가 높은 tier로 평가받고 있는 이유에는 빠른 jungling과 높은 ganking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마력이 요동치는 힘을 보여주마. 좋은 기회다! 마법의 활로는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 해주지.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차원의 강으로 새로운 손님이 오셨군.
Nice! 데미지가 진짜 미쳤어요. 용까지 먹어주고 초반에 이득 볼 수 있는 건 많이 봤네요 지금. 다시 red 쪽 캠프 돌러 내려가 주고요.
황무에서 영혼은 점점 시들어가는 마음들만이 보이는구나.
음, 내려가면 오메가 잡을 것 같은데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마력이 요동치는
라인 같이 밀어주고 캠프 다시 돌면 될 것 같아요.
마법의 세계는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지.
파괴. 기지로 돌아가겠다.
좋은 기회다! 마법의 후예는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는 법이지.
즉각 즉결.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아, 오메가 때문에 스킬이 안 눌리네요 지금.
마력 빠져나가고 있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팀이 이득을 충분히 많이
적의
나를 믿어라.
봤네요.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곧 끝날 것이다.
적이 사라졌다. 드래곤을 공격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엘시노 같은 기묘한 세상이 말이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 드래곤을 공격하라.
좋은 기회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즉각 즉결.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마력이 요동치는군. 마법의 삶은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지.
Jungling 다시 캠프 나와 있으니까 돌아줄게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좋은 기회다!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력이 요동치는군. 흑마법에서는 영원한 정적과 시들어가는 만물만 보이는구나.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엘시노와 같은 기묘한 세상이 말이지.
후퇴하라.
음, 뺐으면 좋겠는데.
사망했습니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어디 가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즉각 즉결.
달시의 또 다른 장점이 있는데 towering도 좋, 좋고 씨씨기 면역이 또 있어요.
후퇴하라.
일스 스킬 도중에
버프는 내가 받겠다. 즉각 드래곤을 공격하라.
내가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수록 사람을 또한 추위를 견디게 해주지.
용 먹고 다크나 아니면 라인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마력이 요동치는군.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베레스 묻었으니까 잡아주고
마법의 인류의 지혜, 그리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진화까지 마무리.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워리어
좋은 기회다!
더블 슬레이.
엘시노어는 기이한 세상이 많이 있지. 마력이 요동치는군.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한 마법에서는 영원한 정적과 시들어가는 만물만이 보이는구나.
어, 큰 무리만 안 하면 변수 없이 이길 것 같아요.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좋은 기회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오케이. 이거지.
내가 제어한다.
나이스.
각계격파보다는 일망타진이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어, 이렇게 달시 궁에 맞으면, 맞는다기보다 묻는다 그래야 될까요?
더블
묻으면 다시 그 원자리로 돌아와요. 그때 이스나 일스를 통해서 딜을 넣어주면 됩니다.
마력이 요동치는 마법의 아무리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이렇게 게임이 끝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방어탑을